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비파창조농원에서 씨없는 유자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씨없는 유자는 일반 유자보다도 좀 중간 정도 하지만 씨가 없기 때문에 씨로 갈 영양분이 가육으로 다 가니까 물이 많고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. 여러분들 이 씨 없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유자인데 씨가 없습니다. 네, 이 씨가 없는 유자를 이렇게 유자차에 담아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정말 맛있는 씨 없는 유자차가 됩니다. 씨 없는 유자는 일반 유자보다도 월등히 맛이 있기 때문에 가격도 일반 유자보다 3배로 비쌉니다. <coughs> 농약을 안 치고 화학비료 안 하고 모두 자연으로 내리는 자연으로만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씨가 없는 유자는 정말 뭐 아주 맛이 좋고 정말 뭐 우리 비타민이 가육으로 갈 비타민이 씨로 갈 비타민이 가육으로 다 가니까 정말 맛이 시원합니다. 한여름에 마시는 사이다, 그리고 11월 달에 마시는 유자차, 씨 없는 유자차, 일반 유자차하고 씨 없는 유자차하고 비교를 하면은 일반 유자차는 씨 없는 유자 마시던 분이 못 마십니다. 맛이 없어 가지고. 그만치 씨 없는 유자가 맛이 있습니다. 씨 없는 유자차 맛이 시원합니다. 일반 유자차는 한 병에 뭐 15,000원, 2만원 하지만 씨 없는 유자차는 2kg 한 병에 3만원입니다. 그래도 없어서 못 팔고 있습니다. 이 열매도 1kg에 3만원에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농약 안 치고 이렇게 정말 크게 일반 유자차의 반 정도 크기인데 이런 씨 없는 유자를 만드는 데는 전부 인건비하고 전부 하늘에서 이제 비 내려주시는 비로 이제 키우는데 이 맛이 아주 시원하고 비타민이 풍부하기 때문에 힘이 남, 힘이. 남자는 힘이 나고 머리가 아주 상쾌하게 돌아가고 여자는 또 알칼리성이니까 생리가 길어진다고 합니다. 그리고 머리가, 저도 옛날에 머리가 없었는데 이만치 새로 났어요. 정말 뭐 대단한 거 아닙니까? 알칼리성입니다.
네, 맛이 아주 시원합니다. 여러분들도 비파창조농원 주문을 하시면 또 사 드실 택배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010-2367-4677, 05-632-4677. 그 다음에 비파창조농원 검색. 그 다음에 씨없는 유자는 차는 2kg 한 병에 3만원입니다. 유자는 1kg에 3만원입니다. 차로 주문하는 게 낫죠. 네, 아주 맛있고 정말 대단한 씨없는 유자. 여러분들 올해 비파창조농원에 주문해 가지고 씨없는 유자차 한잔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놀라실 겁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